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하하슬라임의 냠냠 박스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와, 슬라임 박스를 열었더니 맛있는 슬라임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슬라임이 일곱 개나 들어있는데 양이 정말 혜자스럽습니다. 삼백 밀리리터도 들어있고 이백 밀리리터도 들어있고 백오십 밀리리터도 들어있어요. 오늘 맛있는 거 너무 많이 나와서 플레이하다 배고플 것 같아요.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마이맘 슬라임 플레이 시작할게요. 첫 번째 슬라임은 알사탕 슬라임이에요. 와, 알사탕 토핑이 여러 가지 색깔로 들어있어서 색깔이 되게 예쁘네요. 노란색, 파랑색, 보라색, 그리고 브라운까지. 어? 토핑이 어우, 딱딱해요, 딱딱해. 오. 아, 이거 지압 슬라임이에요, 지압 슬라임. 약간 따끔따끔하면서 손을 막 자극해주는, 막 혈자리 자극해주는 그런 슬라임입니다. 기포 올라오니까 더 예쁘네요. 토핑이 크고 부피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으니까 토핑과 책상 부딪히는 소리가 더 크게 나죠. 클리어 슬라임이 이렇게 하얗게 기포 올라오니까 이 토핑하고 어우러져서 더 예쁘네요. 손바닥 피부가 연하신 분들은 좀 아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색깔도 예쁘고 클리어 베이스가 느낌이 좋아서 오, 이렇게 늘리기만 해도 정말 기분 좋아지는 슬라임이에요. 자, 이렇게 파스텔 톤의 토핑들 슬라임 꽃으로 만드니까 예쁘죠? 두 번째 슬라임은 녹차 푸딩 슬라임인데요. 대용량 통에 들어있어요. 진짜 크죠? 삼백 밀리리터 통에 들어있는데요. 오, 여기 이렇게 스펀지가 들어있고요. 연두색이라서 굉장히 상큼한 느낌이고, 여기 녹차 푸딩 안에 딱 장식이 산딸기가 들어있는데 산딸기에는 털까지 자세하게 표현되어 있는 파츠예요. 와, 진짜 리얼리티 쩌는데요, 진짜. 진짜 맑고 깨끗한 녹차 느낌 있는데요. 게다가 딱 홍일점으로 산딸기가 여기 가운데 올라와주면 와, 진짜 예쁘죠? 산딸기가 예, 조금 딱딱한 파츠예요. 클리어 상태가 좋으니까 콕콕이 소리도 아주 좋고요. 와, 이 녹색 스펀지가 오, 기포 소리 짱! 약간 젤리나 푸딩 같은 느낌 진짜 있습니다. 있어요. 와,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이 기포 올라오니까 정말 예쁘네요. 와, 녹차 푸딩 슬라임 양 진짜 많죠? 이번 슬라임은 커스터드 클라우드 슬라임이에요. 노란색 진짜 커스터드 크림 같은 질감의 슬라임이 들어있고요. 검은 쿠키가 들어있습니다. 오, 이 가루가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의 파츠인 거 여러분도 아마 만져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클라우드 안에 손가락을 쏙 넣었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모양하면 일 인용 타르트 같은 느낌도 있어요. 오, 헉, 잘 어울린다.
이 가루가 클라우드 슬라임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커스터드 크림에 초코칩이 콕콕 박혀있으면 오, 진짜 리얼 맛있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하니까 아이스크림 느낌도 있죠? 이렇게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초코칩 박혀있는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오, 느낌 너무 좋아요. 진짜 느낌 좋죠? 이 망가다 꿀타래 같은 느낌. 어떡해요. 이 크림 진짜 먹고 싶어요. 그리고 향기도 너무 좋아요. 한 두 번만 늘리기를 해도 완전 다 클라우드 느낌으로 바뀌어요. 와, 진짜 예쁘네요. 오, 진짜 예쁘죠? 이번 슬라임은 레몬 스무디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기다란 컵 같은 용기에 들어있는데요. 와, 이것도 이백 밀리리터나 돼요. 오, 레몬 파츠 너무 예쁘다. 여기 이렇게 작은 레몬 파츠가 들어있어요. 와, 귀엽네요. 슬라임 질감이 굉장히 독특해요. 클리어도 아니고 그렇다고 클라우드 느낌도 아닌데 또 느낌은 되게 이렇게 뭔가 촉촉하면서도 보들보들한 느낌인데 신기하네요. 약간 하하 슬라임에서 전에 만져봤던 알로에 슬라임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그리고 향기가 정말 상큼합니다. 레몬 스무디가 생각나는 그런 슬라임이에요. 근데 와, 기포 소리도 진짜 좋네요. 자, 그리고 바풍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늘렸다 딱 바풍하니까 기포가 엄청 생기네요. 오, 기포 올라와서 진짜 예쁜 색깔로 됐죠. 바풍도 좋고 기포 소리도 좋고 느낌도 좋은 슬라임이에요. 이번 슬라임은 젤리동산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컬러풀한 폼폼이가 있고요. 클리어 베이스에 옆으로 보니까 글리터예요. 글리터. 반짝반짝한 은색 글리터가 들어있고요. 아랫부분 보시면 진짜 리얼 토핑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사탕 모양도 있고요. 젤리 빈도 있고 곰젤리 모양도 들어있어요. 와, 진짜 토핑 천국인데요. 오, 또 젤리 빈 색깔이 굉장히 예쁘네요. 파스텔 톤이어서. 헉! 어떡해. 랩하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은색 글리터가 조명을 받아서 반짝거리니까 진짜 예쁘네요. 그리고 토핑 색깔이 다채로워서 이렇게 랩을 했을 때도 더 예쁘고 이렇게 플레이 할 때도 더 예뻐요. 와, 글리터 진짜 예쁘죠? 이렇게 랩을 했을 때 글리터의 진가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젤리 빈도 있고 곰젤리 어디 갔나요? 이렇게 마이맘 손에 토핑 다 모여있어요. 토핑 너무 예쁘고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향기예요. 향기. 정말 상큼하고 달콤한 젤리 같은 향기가 나네요. 이번 슬라임은 두 가지의 버터 슬라임으로 이루어진 딸기 크레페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아래쪽에는 핑크 버터 슬라임, 위쪽에는 흰색 버터 슬라임을 장식하는 건데요. 먼저 흰색 버터 슬라임 가지고 놀아볼게요.
오, 진짜 부드러워요. 흰색 슬라임 진짜 쫀쫀하고 예쁜데요? 이렇게 슬라임꽃 만들면 버터 느낌 정말 제대로죠. 게다가 기포까지 생기는 버터라니. 랩하면 이렇게 불투명하게 쫀쫀하게 랩이 돼요. 핑크색 버터 슬라임이에요. 이 딸기 크레페에서 핑크색의 역할은 정말 중요하죠. 버터 슬라임이 질감이 굉장히 달라요. 좀 부드러운 버터예요. 아까 흰색은 굉장히 쫀쫀하고 이렇게 딱 크림 모양이 유지되는 그런 버터 슬라임이었다면 핑크색 슬라임은 굉장히 부드러운 버터 슬라임이에요. 손가락 모양대로 쭉 늘어나죠. 자, 흰색으로 이렇게 쫀쫀하게 슬라임 꽃을 만들어서 이렇게 딱 얹어주면 오, 어떤가요? 너무 예쁜데요? 여기다가 딸기 조각 케이크, 크레이프 케이크 딱 얹어주면 진짜 와, 맛있겠어요. 이런 음료 있다면 사 먹을 텐데 향기도 솔솔 나고 정말 먹고 싶어지는 비주얼이에요. 초코 봉봉 슬라임이에요. 이쪽에 보면은 오, 토핑들이 모여 있어요. 과자같이 생기기도 해서 약간 강냉이 느낌이 있습니다. 엘모스 베이스의 슬라임인 것 같아요. 오, 양이 진짜 많아요. 여기 뭐가 들어있는데? 초코송이 과자인데요, 과자? 오, 진짜 똑같네요. 똑같아. 초코송이랑 이렇게 섞어서 플레이해볼게요. 게다가 삼백 밀리리터 대용량이어가지고 진짜 많습니다, 양이. 초코향인데 약간 민트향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상큼한 느낌이 있습니다. 와, 이 초코 슬라임 진짜 짱입니다. 이 초코봉봉 양도 많고 딱 초코송이를 얹어주면 와, 그럴듯한데 마이맘 손이 지금 묻히고 있네요. 오늘 냠냠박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여러분 보시기엔 어땠나요? 향기도 맛있는 향기가 나고 또 재미있는 파츠들도 들어있어서 정말 재미있는 플레이였어요. 마이맘은 다음에 또 재밌고 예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또 만나요. 안녕!